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우리가 중흥 S클래스죠.
음. 네, 중흥, 광교에 있는 중흥 S클래스 대상단지 오십이 평입니다. 네.
오십이 평이고 여기는 백오 동이고 어, 중층에서 고층 사이에 물, 어, 예쁜 집인데 중요한 거는 백오 동은 파노라마 view가 나오잖아요.
네. 예. 네. 그렇죠. 하나도 안 막히고 호수가 통으로 다 보이죠.
그렇죠.
네.
오십이 평에 파노라마 view가 나오는데 특히 오, 백오 동 같은 경우는 앞에가 간섭이 거의 건물 간섭이 없기 때문에 그 파노라마 view가 좀 더 예쁘게, 그죠?
음. 네. 네.
나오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양창으로 해가지고 그 파노라마 view를 보여주면서 우리 하나하나 설명을 하기 전에 딱 하나 있어요.
음. 네. <laughs> 네.
뭐냐면 광교 신도시에는 대장 아파트, 특히 오십이 평 아파트가 어, 세 군데가 있어요.
음. 네. 네. 네.
특히 어디가 있냐면 자연앤자이, 대림 이편한, 그리고 중흥 S클래스.
음. 네. 네.
그 중에 중흥 S클래스 오십이 평은 그 프리미엄이 남달라요.
음. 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희 뒤에 보이는 이거?
그렇죠.
<laughs> 네.
원천 호수를 바라보면서 그 값어치, 프리미엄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죠. 다른 단지에는 오십이 평이 이런 view가 안 나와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매매가 거의 십억 이상 차이가 나는데도 여기로 오시는 거예요.
어. 그렇죠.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여기를 좀 이렇게 그래도 오십이 평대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사람, 그리고 어느 회, 어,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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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laughs>
이걸 구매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 사람, 그런 분들이 오시는데 그런 분들이 주로 이런 view를, 프리미엄을 보고 선택하기 때문에 오십이 평의 메리트가 아주 크다고 봐야 돼요.
네. 음. 그렇죠. 매매도 그런데 전세도 그래요.
네. 그럼요.
여기 전세가가 십구억, 이십억이잖아요. 근데 다른 단지는 십구억, 이십억이면 살 수 있어요.
네네. 그렇죠.
<laughs> 그런데도 전세를 여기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그만큼 여기에 그 매수세가 단단하다는 거죠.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그죠?
네.
아, 우선은 양창으로 view를 먼저 보여드리죠.
그럴까요?
네네.
<laughs> 네.
한번 보실까요?
아우, 보시면은 여기 살고 싶으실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내가 만약에 여기 산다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게 다 누릴 수 있는 게 이게 뭐냐면 호수 프리미엄에다가 저 멀리 city view에다가 건물들이 반짝이는 그거 밤 야경 같은 게 너무 멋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전면창 있고 측면창이 있는데 특히 측면창, 아, 정면창 같은 경우는 너무 이쁘잖아요.
네. 네.
지금 이 시간쯤 되면 아침에도 있지만 오후 지는 해까지 같이 볼 수 있는 게 정면창입니다.
아, 네. 네. 맞아요. 이제 이 약간 붉은기가 돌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일몰 쫙 내려가는 거 다 보이거든요.
네네네.
네.
그리고 우리가 측면창도 다른 데는 측면창이 아니, 벽으로 돼 있거나 창문이 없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창문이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훨씬 좋고, 음, 그렇죠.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애들 방, 작은 방 쪽 view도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파노라마 view라는 겁니다.
<laughs> 네.
그게 너무 매력적이고, 그리고 여기는 오십이 평이니까 아무래도 거실도 엄청 크겠죠.
그렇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실이잖아요.
네.
아이고, 아이고.
근데 우리 소장님하고 나하고 지금 서 있는 이 자리가 사실은 아트홀인데, 어떤 분들은 여기를 이제 소파를 놓고, 예, 이렇게 view를 바라보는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네. 반대로 하시기도 하죠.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이렇게 보면 저는 지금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그대로 모델이잖아요.
음. 네.
이천십구 년도 모델인데 아무래도 그때는 디귿자로 돼 있었지만 지금은 모델은 대부분 그게 그쵸.
음. 이 그 대면형으로 바꾸시죠. 네.
대면형으로 딱 바꾸고, 그리고 거실을 좀 더 넓게 쓰고 대면으로 여기 수납장을 만들면 조금 더 편리하고 좀 실용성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죠?
거실이 그럼 훨씬 넓어지더라고요.
그렇죠. 요즘에는 뭐 이게 많이 디자인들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참 이거 따라가기가 <laughs> 쉽지는 않아요.
맞아요.
그죠?
<laughs>
근데 이 모양도 예쁩니다.
맞아요.
이,
요 상태대로 색깔만 바꾸시는 분들도 있고.
네, 이 디귿자 모양, 뭐, 모양도 되게 예쁘게 생활하시고, 그, 이거, 이거, 이거 색깔만 조금 바꿔가지고 생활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그리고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창문이 있고, 그리고 위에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 있는데, 수납장이 숨어 있는 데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이 공간 정말 저희가 좋아하는 공간이죠.
예. 이렇게 보시면 팬트리 공간인데, 팬트리 공간이 오십이 평에 그게 마-, 걸맞게 되게 크게 잘 돼 있다는 거. 근데 여기는 이제 수납장으로 이렇게 해놨지만, 이게 이렇게, 야, 숨어 있네요, 행가가.
네. 문만 탁 설치를 하셔가지고.
행가가, 예, 문만 센스 있게 딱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게 숨어 있고 행가를 이렇게 설-, 해, 문을 다니까 깔끔한 느낌.
그렇죠. 지저분한 게 하나도 안 보이니까.
네, 깔끔한 느낌 있고, 지금 또 하나가 여기가 우리가 보면 세탁실이고 보조 주방인데, 세탁기 건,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놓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도 수-, 뭔가가 수납할 수도 공간을 만들 수도 있고 다른 것도 놓을 수도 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여기도 수납장이 있는데 이게 나는 좋은 것 같아. 이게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거.
음, 네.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인덕션이 있습니다. 오십이 평에 맞게.
네.
인덕션이 별도로 또 있고, 안에 가스레인지 삼 구가 있, 있죠.
네.
그리고 여기가 인덕션이 이 구가 있어요. 그리고 충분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우리가 항상 재밌는 게 미로 같지만 이렇게 나오면 문이 하나 있어요.
음.
이렇게. 그래서 이 문, 그렇지, 복도에서 바로 갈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야, 멋있지 않으세요?
복도로 바로 가실 수 있고. <laughs> 네.
저 저녁 노을이 지려고 하는 지금 이 시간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광교 신도시는 녹지가 되게 많은데, 이게 중흥 에스클래스는 양쪽으로 해가지고 사색공원하고 호수공원을 같이 끼고 있어가지고 녹지율이 상당히 높게, 그죠?
네. 그렇죠. 이 자연 조경은 평생 영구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거라서 안 바뀝니다.
잘 돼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또, 또 여기가 우리가 안방이잖아요. 근데 안방도 마찬가지 이게 문이 이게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걸 열고 하면 문이 이게, 그죠?
그렇죠. 양쪽으로 열리는 거라서.
폭이 좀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넓게, 그죠?
네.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네네.
안방에 방이 두 개 있잖아요. 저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 방이 근데 좀, 어이구, 좀 문이 작긴 하지만 그래도 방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서재 공간으로 쓰기도 하고 놀이 공간, 드레스룸, 뭐 다양하게 공부방 다 가능한 거죠.
음, 다양하게. 그렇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방이 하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는 오십이 평에 맞게 클래스가 좀 다르죠.
음.
이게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 드라이, 아, 드레스룸.
드레스룸.
<laughs> 드레스룸인데 양쪽으로 져 있고 넉넉하게 내가 이게 팔을 벌려도 될 정도로 넉넉하게 지금 잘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오시면 여기 안방에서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파노라마 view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한번 확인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요쪽은 또 에일리넷들이 같이 보이면서 또 맛이 좀 보이는 뷰가 또 다르네요.
어, 네. 그렇죠.
<laughs>
이게 파노라마 view가 너무 이쁘고 저기 앞에 곳곳에 숨어 있는 건물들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좋다.
그죠? 네.
<laughs>
그리고 지금 현재 이거 여기 보시면 여기가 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욕실이 안방 욕실이잖아요. 되게 크게 돼 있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안방에 샤워부스랑 욕조랑 같이 돼 있거든요.
네, 그게 돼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게 크게 돼 있기 때문에 활용도를 좀 더 넓게 확대해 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방이 안방만 해도 너무 큰 방 두 개가 있으니까 너무 커요.
네. 네. 네.
그죠?
근데 또 다른 방들이 또 있죠.
어, 다른 방들은 여기가 판상형 구조가 아니고 타워형 구조다 보다, 구조다 보니까 저쪽에 방 세 개가 모여 있다는 거, 그게 또 장점이고, 우리가 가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뭐가 있냐면 수납장, 이렇게 수납장이 많이 있다는 거.
<laughs> 네. 네네. 그 수납 공간. 네.
이 공간을 이렇게 수납장을 만들어 놔니까 입주민들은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활용도를 높게 잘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작은 방을 한번 보러 갈까요? <laughs> 똑똑. 자, 들어가 보시면 눈에 확 들어오는 거. 그리고 이제 여, 예, 붙박이장이 매립이 돼 있고, 그리고 이쪽에 한번 방 또 가, 한번 가볼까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네네. 네.
자, 이 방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호수뷰가 작은 방부터 해가지고 안방까지 파노라마 view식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이게 view가 view 맛집이네요.
<laughs> 음.
그죠?
그렇죠. 한 곳도 버릴 곳이 없어요. <laughs> 이런 드레스룸.
<laughs> 그리고 또 하나가 드레스룸.
<laughs> 음.
이렇게 크게 잘 돼 있는 드레스룸.
네.
이렇게 돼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렇죠. 오시는 분들이 요즘에 집 구하러 오시는 분들이 왜 내 집을 사시는 분들은 내가 인테리어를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전세나 월세 구하시는 분들은 있는 걸로 쓰셔야 되잖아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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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장도 있고 에어컨도 설치돼 있고 이러니까 내 짐을 많이 안 가져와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요 빌트인이 너무 잘 돼 있는 집.
너무 좋죠. 편리하고. 네. 맞아요. <laughs> 네.
붙박이 빌트인이나 시스템 에어컨이나 그리고 뭐, 뭐 오븐이나 이런 것들, 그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안방에 비데까지.
아, 좋다.
예, 다 잘 돼 있는 게 중흥 S클래스, 그죠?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쪽에 이렇게 오시면 마지막 방. 이 방은 뭐가 있냐면 앞에 뒤로 뭐가 있냐면 아파트가 보여, 공간의 거리가 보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가깝지 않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깝지 않고 좀 멀리 넉넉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내가 이 방은 또 다른 서재방이나 다른 용도로 써도 되고, 그, 여기 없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여기도 붙박이장 다 있습니다.
모든 방에 붙박이장.
모든 방에 붙박이장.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또 하나가 어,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보시면 욕조가 안방하고 자, 공용 욕실에 욕조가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음. 네. 그렇죠.
그죠?
둘 다 욕조가 있는 거죠.
예, 일부러 설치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일부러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다 보면 팬트리 공간 아까 보여드렸죠.
그렇죠.
근데 넉넉한 팬트리 공간 또 있어야 되겠죠.
맞아요.
오십이 평이니까.
입구에. <laughs> 네.
내가 골프장이나 뭐 예를 들어서 운동기구 같은 거 그런 거 충분하게 넣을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아주 잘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신발장이 짜라락 돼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중흥은 딱 장점이 그거네요.
음.
잘 되어 있는 빌트인들과 넉넉한 수납 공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진짜 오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중흥이 이제 겨울이 오시, 아, 겨울이잖아요.
음. 네.
겨울이 되니까 따뜻, 겨울이면 뭐가, 어떻게 해야 돼요? 집안이?
아, 난방비가 겨울에 너무 비싸거든요.
예.
중흥이 그렇게 따뜻하대요.
예, 중흥이 다른 게에 비해서 난방비가 절감되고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네.
근데 사람들이, 예.
그렇죠. 여기 기본적으로 다 이중창이잖아요. 안방이 삼중이에요.
어, 맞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창이 많으니까 어, 겨울에 춥지 않을까요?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중흥이 난방비가 효율성이 되게 높은 아파트 단지 중에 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아까 제가 우리 소장님이 얘기한 빌트인이 엄청 잘 돼 있는 거, 그죠?
네. 네. <laughs> 빌트인 중요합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어, 빌트인 중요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가 보면 여기 바로 나가면 호수초등학교 단지 내 브릿지로 바로 가면 한 일 분 안에 다 도착하죠.
그렇죠. 여기서 가면 일 분이면 갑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단지 내 마트 있죠. 단지 내 학원 있죠. 단지 내 병원 있죠.
음.
그리고 단지 내 일반적으로 커피숍이든 뭐 식당이든 다양하게 많이 있죠.
뭐 식당에는 다 있죠.
그리고 신분당선 라인이 가깝죠.
음.
그죠? 도보로 걸어서 가, 갤러리아 가깝죠.
네.
그 컨벤션 요즘에 뭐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요, 행사.
그렇죠. 행사 많이 하죠.
그러면 우리가 걸어서 갈 수 있는 거.
그렇죠. 저희 체육시설도 가까워요.
그렇죠.
네.
맞아.
네.
체육시설, 아이스링크장에 가면 수영장, 아이스링크장.
그렇죠. 수영장 가야죠. <laughs> 네.
이렇게 중흥 S클래스는 이것저것 다 설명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중흥 S클래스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저희 금호부동산 중개법인 사무소로 찾아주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